안녕하세요, 맥선생입니다. 오늘은 플렉슬 투와 마진노트 쓰리를 비교해 볼 건데요. 둘 다 아주 유명한 앱이죠. 피디에프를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앱인데요. 저도 마진노트 쓰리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구독자님들로부터 플렉슬 투도 많이 추천을 받아서 사용을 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마진노트 쓰리와 플렉슬 투를 본격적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둘 다 피디에프를 넣어서 뭔가 필기를 하거나 마인드맵을 그리는 형식의 앱인데요. 우선 마진노트부터 한번 볼게요. 이게 마진노트인데 피디에프를 열었어요. 피디에프를 열었는데 이 피디에프를 열면서요, 밑줄을 그으면은 마인드맵이 완성이 되는 게 바로 마진노트 쓰리예요. 자, 지금 완성된 마인드맵을 한번 볼게요. 이거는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마진노트를 처음 설치하면은 이런 식으로 샘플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만든 것도 있는데 이 책의 저작권 문제상 기본 피디에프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으면서요, 여기 보시면 밑줄이 그어져 있죠. 이 밑줄을 여러분들이 직접 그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긋기만 하면은 바로 밑줄이 되고, 여기에 여기에 이렇게 마인드맵이 생긴 게 보이죠. 자, 요렇게 연결해 주면은 바로 이 뒷가지에 따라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밑에도 한번 이런 식으로 해주면 바로 이렇게 마인드맵이 생기죠. 자, 이런 식으로 작성할 수 있는 게 바로 마진노트 쓰리입니다. 자, 반면에 플렉슬 투는 조금 다른 방식이죠. 자, 이것도 기본 피디에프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자, 플렉슬 투에서는 이렇게 노트를 불러와서 여기에 필기를 하거나 아니면 여기 있는 내용들을 그대로 복사해 오는 방식이죠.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니은자를 그으면요, 요거를 그대로 여기에 가져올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당연히 필기도 해줄 수 있겠죠. 자, 이 버튼 눌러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필기, 이것과 관련된 내용들을 쭉 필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더 공부를 합니다. 더 공부를 하다가 또 중요한 내용이 나왔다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또 이렇게 니은자하고 이렇게 가지고 오면은 이렇게 나만의 노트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링크 버튼을 누르면요, 바로 여기로 이동을 하기도 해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링크 버튼을 누르면은 바로 이동을 합니다. 조금 마진노트 쓰리와 플렉슬 차이가 있죠. 마진노트 쓰리는 아까 보셨다시피 이렇게 마인드맵을 작성하는 반면에 플렉슬 투는 이런 식으로 필요한 내용만 가지고 와서 노트를 작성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피디에프 기능 자체를 비교해 볼 건데요. 저는 마진노트 쓰리와 플렉슬 투 피디에프 뷰어로서의 기능은 플렉슬 투가 조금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마진노트 쓰리도 나쁘지 않지만 뭔가 조금 유아이가 허접한 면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PDF 볼 때 이 기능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썸네일에서 필요한 피디에프를 빠르게 찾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마진노트 쓰리에서는요, 제가 아까 썸네일 한번 열어서 그렇지 처음 열 때 이 썸네일이 굉장히 늦게 뜨기도 하고요. 그리고 PDF 편집도 가능한데 뭔가 편집하는 유아이가 어색합니다. 자, 여기에서 PDF 페이지를 삽입하거나 아니면은 제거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 요걸 누르면 이제 피디에프가 삽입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반면에 이 플렉슬 투는요, 굉장히 유아이가 직관적입니다. 자, 여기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페이지 탐색 금방 할 수 있는데 이거 굉장히 빠르게 잘 뜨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개요도 뜨고 북마크한 내용 또는 주석 단 내용까지 다 뜹니다. 그리고 저는 이 PDF 뷰어에서 이 기능이 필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피디에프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빠르게 찾을 때는 전체 화면에 이렇게 뜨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마진노트 쓰리에는 그게 없어서 조금 불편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PDF 편집이 가능한데 요걸 눌러주시면 여기 더하기 버튼 눌렀을 때 빈 페이지가 삽입이 되고 이렇게 복사를 하거나 삭제를 해줄 수도 있어요. 자, 다음으로는 동기화 방식인데요. 아까 PDF 뷰어는 플렉슬 투가 조금 더 좋았던 반면에 동기화 방식은 마진노트가 그나마 낫습니다. 자, 우선 플렉슬 투는요, 동기화라고 할 수 없어요. 그냥 클라우드에서 불러오는 정도는 됩니다. 여기 클라우드 연결 보이시죠? 클라우드에서 구글 드라이브나 드랍박스에 있는 나의 피디에프를 불러와서 여기에서 작업을 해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작업한 내용이 클라우드에 자동으로 저장이 되느냐? 그게 아닙니다. 자동으로 저장이 되지 않고 제가 필요할 때 따로 업로드를 해줘야 돼요. 자, 요렇게 눌러주시고 여기 이 버튼 눌러서 내보내기 해주신 다음에 여기 드라이브 눌러서 따로 내보내기를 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제가 가장 싫어하는 방식인데요. 저는 딱 이것 때문에 마진노트 쓰리를 사용하기로 했어요. 마진노트 쓰리는 조금 불안정하긴 하지만 아이클라우드로 전부 싱크가 됩니다. 전부 동기화가 돼서요, 제가 하고 있는 이 모든 작업들이요, 맥에서도 똑같이 불러올 수 있고 제 아이폰에서도 똑같이 자동으로 동기화가 되기 때문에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기화는 마진노트 승리인데 물론 단점이 있어요. 아이클라우드가 약간 불안정해서 조금 느릴 때도 있고 에러가 날 때도 있다는 거는 약간 단점이에요. 마진노트 투일 때는 이게 되게 좀 심했는데 마진노트 쓰리로 넘어오면서 많이 안정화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진노트는요, 마진노 자, 그리고 나머지 각 앱마다 특징적인 기능이 있는데요. 그 특징적인 기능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진노트 쓰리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기능은요, 여기에 있는 리뷰 기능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요, Add to Card Deck이 있습니다. 여러분 학창시절에 플래시 카드 만들었던 기억이 있을 거예요. 앞면에 영어 단어 쓰고 뒤에 뜻 쓰고, 그걸 여기에서 똑같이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자, 여기에다가 하나 임시로 만들어 볼게요. 아까 만들었던 마인드맵을 가지고요, 그 플래시 카드가 자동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리뷰에 와 보시면은, 자, 여기 마인드맵 보이시죠? 그리고 왼쪽에 플래시 카드가 보이는데 여기에서 재생 버튼 눌러주시면요, 플래시 카드의 앞장이에요. 그리고 플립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뒷장이 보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걸 제가 잘 파악하고 있다 그럼 Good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또 첫 번째 장 보고 이렇게 눌러도 뒷장으로 넘어갑니다. 이, 자, 이 내용은 내가 잘 모르고 있다 그럼 하드 버튼 눌러주고, 자, 이런 식으로 학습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이 마진노트 쓰리에서 학습을 해야 될 때마다 알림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플렉슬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뭐 리뷰 기능, 플래시카드 만드는 기능은 없는 반면에 펜 제스처라는 기능이 있어요. 자, 이 플렉슬 투의 펜 제스처를 보여드리면요, 자, 요렇게 동그라미 치면요, 딱 이 단어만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줄을 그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자, 이 단어 내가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바로 사전에서 그 뜻을 찾아볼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플렉슬 투는 이 애플 펜슬을 활용한 펜 제스처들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서 따로 복잡한 조작 필요 없이 이 애플 펜슬로만으로도 많은 걸 할 수 있다는 게 이 플렉슬 투의 장점입니다. 마진노트 쓰리와 플렉슬 투 서로 굉장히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맞는 앱을 선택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마진노트 쓰리와 플렉슬 투 둘 다 유료 앱이기 때문에요. 잘 비교하셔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플렉슬 투보다는 마진노트 쓰리를 선호하는데요. 제가 마인드맵을 좋아하기도 하거니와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리뷰 기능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마진노트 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플렉슬 투는 제가 몇 번 사용을 해봤는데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공책을 정리하는 게 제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저는 그냥 자동으로 마진노트 쓰리처럼 어느 정도 반자동으로 마인드맵 만들어버리, 만들어버리는 게 편하지, 이렇게 어 뭔가 이렇게 딱 불러와서 이렇게 하고 내가 내용들을 여기에다 막 필기해 줘야 되는 게 되게 좀 귀찮았어요. 그래서 저는 마진노트 쓰리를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플렉슬 투도 유료로 구매해서 사용 중이긴 한데, 어, 마진노트 쓰리가 어쨌든 저에게는 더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